일은 심각 얼켜들어라 적을 제압하겠습니다 골. 벅지야 흑벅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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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지야 흑벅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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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벅� 잡았다. 힛, 뒤로 물러서세요. 보상자, 물 조심해. 허, 야, 투어, 야, 무파, 는 수가. 횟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? 아니, 자, 다들 힘내세요. 미역, 사격! 야! 대! 캬! 엣! 야! 쭈! 폭죽이 왔다고! 가자! 내 이름으로! 노래 아프다고 울지마. 얼켜들어라. 적을 제압하겠습니다. 무슨? 볼꽃마리가 보고 싶어? 대! 헛! 이 땅을 떡하게~ 횟수 잡았다. 어떤 수가 나오려나? 흑, 이어 사격 다들 힘내서 기차 찍자! 바람과 함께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믿과 상처 따윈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물 조심해 휴와야야휴 속주게 왔다고 반짝이는 순간 짜잔 아 어? 낙엽이지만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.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아! <놀람> <놀람> 야, 적중 대형! 전 공격을 시작한다. 날 찬성하렴, 온 세상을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을 타고. 진짜 <목소리가> 기 <왔어> 일어나라. 내가 고걸음이 목... 숨고, 기가 기가오네 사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기폭진점 전 공격을 짹헷 <Labor> 조심해 캬하캬캬 대현 아, 이고기 기가 오네